또 비 와. <laughs> 우산 안 갖고 왔는데 또 비 와. Buongiorno. <laughs> 이제 이탈리아어를 더 이상 공부를 미룰 수가 없어. 그러니까 학원에서 마시모가 가르쳐 주는 것도 좋기는 한데 이탈리아어로 계속 설명을 해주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어. 그래서 오늘은 이탈리아는 뭐다? 시원스쿨이다. <laughs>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어를 시원스쿨, 우리나라 좋은 시원스쿨과 함께 <laughs> 이탈리아어를 배워보겠다. 실비아 선생님이다. 나 오늘부터 알파벳부터 다시 처음부터 배울 거야. Forza. <laughs> 지금 A2 단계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. <laughs> 이거 먼저 할게요. 이탈리아는 뭐다? 시원스쿨 실비아 teacher다. 오늘 마시모가 수업 시간에 이탈리아 노래 하나 알려줬거든. 그 집에 가가지고 가사 써보라 그랬어. 가수 이름이 푸야, 푸. 곰돌이 푸 아니고 푸.